큰 또 감동을 받아가지고 일도 그만, 이 일도 또 아르바이트 하던 거를 그만두고 날짜를 잡은 거예요. 가봐, 한번 가보고 싶다 해서. 그래서 그날 이제 지난 수요일 날 이제 갔다 오게 됐, 갔다 오게 됐는데요. 근데 그날 너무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도 백, 백 년 만에 뭐 처음으로 이런 눈을 봤다고 하시는데 저도 이제 처음 보는 눈이었어요. 그렇게 많은 눈이 오는 거를 처음 봤는데 그 길을 가는 길이 제가 운전을 한 두 시간 이상을 못해요. 그런데 경산까지 가는 길이 네 시간 반이 걸렸어요. 그런데 그, 그 길이 눈이 그렇게 오는 길인데도 전혀 힘들지 않고 너무 그 하나님 은혜가 이런 거구나 저도 느끼면서 가, 그 경산 집회를 참여하고 또 울산 도나당 돈가스집을 또 저녁 때 그 집회를 참여를 했는데 음 저기서 어 너무 그 오는 길은 너무 눈도 많이 오고 이 추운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곳에서는 예수님의 그 온기를 정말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어서 저도 저도 이 하루를 하루 하루 매출을 포기하고 이렇게 왔는 와서 와서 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이렇게 나누게 된 거는 저희가 이제 그 어 하나님 하시는 저희가 이 저희가 그 저희의 그 하나님의 하심을 저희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하루를 빼고선 저희가 걱정은 아, 이 택배가 택배를 하루 쉬어야 되는데 이거를 그게 저는 제 저 지금 이제 사장 입장에서는 그게 제일 걱정이었어요. 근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저희가 갔다 왔는데 매출을 두 진짜 역대급으로 매출을 올려주셨어요.
아멘.
근데 제가 걱정했었던 거는
할렐루야.
괜찮으면 그 액수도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예 <laughs> 매출은 예, 저희가 이제 거의 한 사백만 원 가까이 매출을
만약에.
와우.
찍었어요.
네.
그런데 네, 근데 제가 저희가 이제 걱정을 했었던 거는 택배를 이걸 보내는 게 못 보내게 되는 게 고객님들한테 걱정이 됐었는데 저희 하나님께서는 누가 <laughs> 진짜 보지 못한 눈을 내려주셔가지고 전국적으로 택배가 다 쉬었던 거예요.
하루에. 하루에. 할렐루야.
할렐루야.
하루를 쉬었지만 또 그런 핑, 핑계 아닌 핑계로 또 모든 고객님들이 또 그 불만 없이 또 매출도 상승해 주시고 또, 또 도라당에 거기 울산 집회 가서 정말 그 예수님의 저는 지금 그 아가페 사랑을 계속 요즘 말씀하시는데 그곳에서 그 간사님들의 그 섬김, 김영희 간사님, 구사랑 간사님의 그 섬김의 모습에서 어, 또 예수님을 뵙고 또 거기서 그 저기 그 게임 중독에 걸렸다는 그 아이의 눈빛에서 또 제 아가페 사랑 이 말씀을 들어서 그런지 그 눈빛에서 또 예수님을 또 만났고 또, 또 저기 또 저스틴김 목사님이 그 힘든 가운데서도 경산 집회에서도 또 안수기도 해주시고 저도 그날은 가서는 울산 가서는 뒤, 뒤, 뒤에 앉았어요.
아멘.
목사님이 또 힘드심이 보여가지고 뒤에 앉았는데 불러주셔가지고 이렇게 안아주시는데 그, 그 장면에서 또 저는 예수님을 또 예수님이 저를 안아주시는 것 같은 정말 이렇게 따뜻함이 그 온기가 느끼고 와서 느끼고 온 그 시간들이었고 또 오는 길에도 눈이 엄청 많이 오는 길이었지만 그곳에서도 또 정말 힘들지 않고 올 수 있었던 그 은혜의 시간이었어요. 저희도 정말 오는 길이 그 김영희 간사님이 여기서 다 매주 두 번을 <laughs> 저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 어떻게 그렇게 오시나 했는데 저희도 진짜 느끼고 왔어요. 아 그 길이 정말 그 길이 그 길이 너무 긴 시간이 아니었어요. 정말 정말 그 길이 너무 대로처럼 뻥 뚫려있는 그 길을 오는데 그, 거, 그, 그, 그 여정 가운데서 또, 아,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. 또, 구사랑 간사님은 저희도 그때 네 시인가, 열 시에 출발해가지고 네 시인가 집에 도착했는데, 도착해서 그 아침에 일어나서 구사랑 간사님이 그 문자를 보내셨는데, 아홉 시에 도착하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시간을 저희보다 좀 늦게, 그, 늦게 출발을 하셨더라고요. 출발을, 그, 마무리 하시고 한 시간을 늦게 출발하셨는데, 아침 아홉 시에 도착을 하셨다고 하시는데, 저는 거기서, 아, 정말 이 귀한 섬김 가운데 예수님이 진짜 함께 하시고 계심을 정말 느껴졌어요. 그 마음, 예, 어떻게, 그게 정말 느껴졌고, 그래서 오늘도 저희, 오늘도 제가 와서 목사님을 저 화장실 옆에서 뵀는데, 목사님이 할렐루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아멘.
<laughs> 인자하고 할렐루야 하시는데 저희들은 밥 먹었습니까? 식사하셨어요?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목사님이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그래 이렇게 먹는 거 걱정하지 않고 뭐 이거 식, 먹는 게 뭐가 문제냐, 우리 아가페의 사랑을 가지고 예 그거를 전해주시는 그 목사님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모습을 정말 겨-, 보고 느끼고 했었던 그 정말 너무 소중하고 너무 귀한 시간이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쓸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